게임을 찾았습니다.
이야, 똥간나 새끼 간 내놓고 다니는구나.
그림자가 간다.
똥간나 새끼 저거.
궁극기 준비 완료. 전부 먼지로 만들어주지.
고소 벽 부시갔습니다.
무력화 중.
재장전 중.
소멸. 스파이크 설치 완료.
어, 똥간나 새끼. 좋습니다, 동지들.
팀 A.
우리 북조선의 미래를 밝혔구나.
바닥.
함정 설치 완료.
조선애래 그래서 탈북민이지 않습니까?
재장전 중.
고소 검은머리 동지, 내래 치료 좀 해주시라요. 의무관, 의무관 동지, 여기 있습니다.
치유해줄게.
감사합니다, 동지.
재장전 중.
무 대응책 파괴.
적군이 한 명 남았.
잡았.
똥간나 새끼 족쳐버리시라요. 좋습니다, 동지들.
어린
를 잘 봐.
고소 저 초록머리 동지의 친구를 박살내버리겠나이다.
적의 성공은 우리의 경솔함에서 시작. 무력화 준비 완료.
고소 여격기 가동하겠습니다.
무력화 발동. 궁극기 준비 완료.
의무관, 의무관 동지,
스파이크 설치 완료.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동지들.
없어요.
고소 저쪽 긴급 상황인 것 같습니다.
무, 무슨
똥간난 새끼들.
간다.
아쉽게 됐습니다, 동지.
아.
다 됐구나, 야 이거.
덫에 걸렸군.
이거이 보이네.
식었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좋습니다, 동지. 우리 북조선의 길을 뒤덮었구나.
수비팀 승리. 아무래도 내 기대가 너무.
스파이크 돌격.
내래 혹한 전투 때 눈 가는 동지들을 수도 없이 봤습니다.
나중에 이쪽이야.
우리 동지들의 눈 감는 모습을 보자니 내래 가슴이 미어옵니다.
함정 설치 완료. 군 설치 중.
지금도 전우가 그립습니다. 저 쫑깐나 새끼들 반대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습니다, 동지들. 살려주시라요. 고소 남조선 쫑깐나들이 직진을 해오고 있습니다. 살려주시라요.
어치 파괴됐다.
에, 쫑깐나들 저거. 말씀하시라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고소 전투훈련 때는 그냥 밖에다 배변합니다. 이거의 훈련 때는 어찌할 방법이 없지 말입니다.
좋든 나쁘든 적의
고소 다들 양해해줍니다.
둘 다 위험한.
어차피 남정네들밖에 없는데 뭘 그리 부끄러워합니까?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니네 그 꼼짝하게!
한 명 남았습니다.
붉은 빛 시켜들고 진격해간다. 공기를 앞세워서 돌격해간다. 말씀하시라요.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고소 그거 묻지 마시라요. 내래 대가리에 바람구멍 낼 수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궁극기 준비 완료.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똥까나 새끼 저거.
사이퍼 제거 완료.
바람돌이 동지. 다 뗐구나야 이거.
아, 레이나님 같이 싸워주셔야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고소 저 동지는 전우라는 것을 모릅니다.
<laughs>
말씀하시라요.
매치 포인트.
이거 이 탈북린민도 받아주는 겁니까? 이거 이 탈북자도 받아주는 거라면 내래 곱게 혼례를 치르겠다.
아, 왜 이렇게 웃기냐?
고소 화장 좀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라요. 간다 새끼 저거. 간다 새끼야 썩 꺼지라. 내래 남자 취향 없다. 고소 저 멀리 꺼지라.
아군이 한 명.
어림없는 소리, 어림없는 소리.
수비팀 승리.
아 이거야 아닌데. 아 이거 이 습관처럼 나온 말이.
저요.
어, 이번에 여자들이 많다.
고소 이 대 삼인 거 같지 말입니다. 이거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방금 로켓 쏘겠다는 동지가 팔로우했습니다. 내래 기분이 좋습니다. 고소 길 뚫었습니다.
무력화 발동.
어,
아이, 저 갓나 새끼 저거.
어?
까비?
다 됐구나, 야, 이거. 보소 보시라요. 이거 이 웃음 허들이 높아져서 이렇게 말을 해도 이거 이 반응이 없단 말입니다. 음, 저 같은 동지들은 어떻게 살으란 말입니까? 나오시라요.
아니, 나오라길래.
대가리에 바람구멍 뚫갔다.
긁어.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보소 동지, 저거 날래치셨구나. 저거에 상대해줄 필요 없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궁극기 준비 완료.
똥깐나 새끼들 핵폭탄에 자원이나 뜯겨봐라. <laughs> 바람뚜껑 뚫겼다.
함정이 파괴됐다.
어디 갔네 갓나 새끼.
어디 갔지?
Wait a minute. Who are you?
이거 뭐이래?
공수교대전 최종
나 내내 심장이 멎을 뻔했습니다. 저 갓나 새끼 저거 내 심장을 뚫으려는 목적이 분명합니다.
나이스.
저 갓나 새끼들을 죽여버려야겠습니다. 니 참으로 보소 십팔 갑이라는 게 뭔 말입니까?
아, 까비다, 까비.
내 심장이 터지길 바라는 겁니까? 북조선 사람 무시하는 겁니까?
네.
야이 똑같나야.
네?
갓나 새끼 이거.
어림없지. 스파이크 설치 완료.
보소 저 폭탄 동지는 남겨주시라요. 내내 심장을 찌르려 한 죄로 사형에 처하겠습니다. 총살하겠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간나 새끼.
다음은 누구냐?
<laughs> 총살. 빨리, 하, 빨리 하세요, 총살.
보소 저 갓나 새끼라도 총살하겠습니다.
나이스.
결정 플레이.
갓나 새끼들. 저 쫑갓나 새끼 저거.
아니.
까비.
다들 숨 재장전 중. 심장 뛰는 소리를 들려줘.
아 씨발 다 됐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지지, 수고했어요.
다 됐구나 야 이거.
공격팀 승리.
안녕히 가시라요 동지들.